정부가 설날을 앞두고 거리두기 방침을 연장한 가운데 신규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전에는 요양원과 병원 등 취약시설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과 달리 직장과 학교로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. 보도에 이지영 기자입니다.
충주의 한 고등학교 운동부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한 학생이 기침 증상을 보이면서 운동부 소속 재학생과 신입생, 지도자 등 쉰 명이 단체로 검사를 받았는데 지금까지 네 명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. 나머지 마흔네 명은 음성, 두 명은 재검사 중이지만 운동부 휴게소를 같이 쓰고 함께 생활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격리 중 추가 감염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이 운동부는 기숙사가 없어 원칙적으로 금지된 합숙훈련을 할 수 없자 학교 인근의 학부모 명의로 방을 구해 네다섯 명씩 생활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방학이 되니까 얘네들이 학교 와갖고 훈련하고 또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한 것이지, 이거를 우리가 학교에서 지원을 해줘갖고 합숙소를 차리고서는 숙소를 구해주고 한 건 아닙니다, 절대로.
학교는 방학 중이었지만 방과 후 수업이 진행됐고 확진자가 운동부가 아닌 학생과 접촉했을 가능성도 있어 전교생과 직원 등 삼백오십여 명이 긴급 검사를 받았습니다. 청주와 충주에서는 직장 내 감염이 잇따랐습니다. 전날 확진 환자가 나온 청주의 한 반도체 공장과 충주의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직원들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최근에는 직장 내 감염이 확산되고 있어서 상당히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대부분 이제 휴식 시간에 음식을 같이 섭취했다거나 마스크 착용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거나.
방역당국은 운동부를 운영하는 충북도 내 학교를 전수조사하는 한편 학교와 기업 채용 방역 대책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